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제는 기회의 땅을 잡아라, 예수가 있는 곳이란다. 이런 말씀으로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늘 친숙했던 말씀이지만 새로운 측면에서 이해를 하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기가 막힌 광경을 보고 있습니다. 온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야곱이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시 말씀드리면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이었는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 아들 이삭에게 했고, 이삭의 아들인 야곱에게 했는데 야곱은 이스라엘 백성의 열두 지파의 아버지입니다. 근데 그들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는데 자기가 너무너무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난 열한 번째와 열두 번째 이삭과 베냐민이란 말이에요. 이 사랑하는 자식을 너무 사랑해가지고 비단옷을 입히고 그렇게 했는데 이가 꿈을 꿔요. 곡식단이 열한 개가 자기에게 단에 머리를 숙인 것, 또 해와 별들이 자기에게 인사하는 것, 이것을 얘기하니까 형들이 우리의 왕이 되려 하냐고 시기를 해서 그를 미디안 장사꾼에게 팔아버리잖아요. 죽이려 했지만 그 야곱이가 사기를 당한 아내, 다시 말씀드리면 라헬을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칠 년 동안 일하고 사랑해서 결혼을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언니 레아였지 않아요? 그 첫 아들 르우벤이 죽이지 마라, 살인하면 되겠느냐. 그러니까 또 그 두 번째 유다가 나와서 우리가 사람을 죽이면, 형제를 죽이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팔자. 그래서 팔려서 애굽으로 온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누가? 요셉이가. 그랬는데 팔려서 왔는데 온 땅에 기근이 들었는데 열한 자식들이 꿈쩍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요새로 말하면 세상에 불경기가 왔는데 열두, 열한 자식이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빈둥빈둥 있는 거예요. 먹거리를 준비하러 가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뭐냐 그러면 너희들 왜 그냥 있느냐?
가서 애굽으로 가라. 애굽에 곡식이 있단다. 사십이 장에서 그래요. 너희가 그리 가서 우리를 위하여 곡식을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않을 것이다. 어찌하여 아들들 너희는 서로 바라보고만 있느냐. 그러고 말씀하신 그 아버지의 말을 듣고 열 형제가 곡식을 사러 애굽으로 갔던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알아봐요. 자기 형들이 왔던 것을. 그런데 자기 사랑하는 베냐민과 아버지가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자기 동생을 또 어떻게 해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베냐민 그 한 배에서 나온 이 베냐민을 곡식 사러 가는데 딸려 보내질 않았다고 여기 쓰여져 있어요. 또 죽일 것 같으니까. 그리고 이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왔을 때 아버지를 모시고 동생하고 오라고 할 때도 요셉이가 부탁한 말이 있어요. 오고 가는 중에 싸우지 마라. 할렐루야. 그런데 이 일은 벌써 언제 시작됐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저 하늘에 저 별을 봐라. 얼마나 많으냐. 저 바다의 모래를 봐라. 네 후손이 이렇게 많을 거야. 그러고 축복하신 거예요. 그 축복하신 다음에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네 후손들이 이방에서 사백 년간 객이 돼서 그들에게 괴롭힘을 당할 거야. 그런 거예요. 이 일이 지금 시작되고 있는 광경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이 형들이 동생을 팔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 형제가 팔림으로 해서 그들은 이 기근에서 죽지 않는 기회의 땅으로 들어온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요셉이는 보디발 장수집으로 종으로 팔려서 들어갔지만 거기에서 그 가정의 총무가 됩니다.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했어요. 그 총무가 요셉이가 하는 일은 보디발 장수집에서 종노릇을 한 것 같지만 그 종노릇 하는 일을 하나님의 일로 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함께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이 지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보리반 장수가 유혹을 해봐야 넘어가질 않지 않아요? 안 넘어간 죄로 그는 성추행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간 거예요. 감옥에 들어갔더니 누가 있어요? 술 붓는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이 있었잖아요. 술 붓는 관원장이라고 한 사람은 그 나라의 모든 마시는 것, 요즘으로 하면 수도, 댐, 술, 모든 것을 관리하는 게 얼마나 큰 사람이에요. 떡 굽는 관원장이라는 건 뭐예요? 그 땅에 있는 모든 먹거리를 다 관리한 사람이죠. 농수산부 장관 정도 되지 않겠어요? 그들이 꿈을 꿨는데 해몽을 해요. 해석을 합니다. 떡 굽는 관원장에는 삼 일에 당신의 이렇게 머리에 있는 것을 새가서 쪼아 먹다는 거, 당신 삼 일 후에 목이 날아갈 거야. 그가 날아가고, 술 붓는 관원장 똑같이 얘기했는데 당신은 삼 일 후에 방년될 거라고 했단 말이에요. 나가거든 나를 좀 기억해 주는데 기억을 못해요. 애굽의 왕이 꿈을 꿨어요. 파란 소와 황소의 꿈을 꿨는데 일곱을 꿨는데 해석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애굽의 모든 박사와 모든 마술사를 다 동원해도 안 되는 거야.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걸 못 풀면 하인들은 또 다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생각나게 했겠죠. 감옥에 있는 요셉이란 놈이 있는 거야. 불러왔어요. 파란 소는 칠 년 흉년을 말하고 황금색의 소는 칠 년 풍년을 말한다. 그러니까 풍년에 칠 년 흉년을 준비해야 된다. 혹시 오십 퍼센트를 전부 저장해라 하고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애굽을 다스려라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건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그는 종으로 팔려갔지만 그에게는 인생을 대반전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보통 설교를 하면 기회의 땅을 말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하다 해방돼서 적과 꿀 땅으로 들어가는 적과 꿀 땅을 기회의 땅으로 말하고, 모든 이 땅의 웅병가들이 적과 꿀 땅을 기회의 땅으로 말하지만 종으로 팔려간 요셉에게 이러한 기회의 땅이 없었더라면 그런 역사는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한 사람의 팔려가는 역사가, 형제로부터서 배신당하는 역사가, 창자가 찢어지는 아픔을 갖는 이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기회의 땅으로 만들어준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떤 위기도 우리에게 닥쳐 있을 때로 할지라도 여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면, 예수가 있으면 그곳은 기회의 땅이에요. 할렐루야. 아무리 부한 땅이라도 예수가 없으면 진노의 땅입니다. 그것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들은 그렇게 부했고, 그들은 그렇게 주지육림하고 살았고, 그들은 그렇게 성적으로 편립을 하고 살았고, 그들은 그렇게 탐욕스럽게 살았지만 그들은 유황불에서 견뎌내지 못하고 다 죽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가 없으면 가진 것도 기회의 땅이 아닙니다. 예수가 있으면 종으로 팔려가도 그것이 기회의 땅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무리 좋은 학과 대학을 간다고 할지라도 예수가 없으면은 한계가 있어요. 아무리 우수, 우, 세상에 볼 때 우수한 학, 우수운 학과를 갔다고 할지라도 예수와 함께 한다면 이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요셉이 시종하는 들, 다시 말하면 자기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왔는데 정탐꾼으로 왔지. 이 나쁜 놈들아, 정탐꾼이구나. 그러니까 아니요, 나에게는 아버지가 있고 저 우리 고향에는 사랑하는 막내 동생이 있습니다. 그게 베냐민입니다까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어떻게 다른 나라 총리한테 동생의 말을 그렇게 이름까지 개인정보를 얘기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갖고 왔던 곳에다가 돈도 다시 넣고 뭣도 넣고 그래서 잡아서 니들 도둑놈들이구나. 네 형제 중에 하나를 여기다가 놔놓고 다 가서 동생을 데리고 와라. 그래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지금 만난 광경이에요. 할렐루야. 그랬는데 자기의 시종, 다시 말씀드리면 수행원들을 다 보낸 거예요. 수행원들을 다 보내고 형들을 만나서 뭐요? 통역을 쓰고 그동안에 썼지만 직접 말하면서 요셉이 형들에게 내게로 오세요. 내게 가까이 오라. 내게 가까이 오세요. 할렐루야. 생각해 보세요. 원수를 가까이 오라는 거예요. 원수를 가까이 오라는 겁니다. 그들이 가까이 가니까 형님들 나를 팔았지요. 이거 애굽에 팔았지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근심하지도 마세요. 한탄하지도 마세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이곳에 먼저 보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크리스찬들은 세상의 모든 형제자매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저 보낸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의 우상장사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이 부를 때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받아들였어요. 네 아비 친척 본토를 떠나라 할 때 아브라함이 갈 바를 모르면서도 그 음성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였어요. 아브라함이 그곳 간 곳마다 뭐예요? 그게 기회의 땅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심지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너무 아름다우니까 뺏길까 봐서 타국에서 자기까지 죽을 것 같으니까 지가 죽을 것 같다고 써놨어요. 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해라 그래요. 할렐루야. 그런 범죄를 해도 하나님은 그 범죄가 성립되지 않도록 만든 거예요. 할렐루야. 기회의 땅으로 만들어준다. 그 전에 인간이 그렇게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인간 만든 것을 한탄하시고 사십 주야로 물을 홍수를 내서 다 쓸어볼 때 노아와 노아 가족들을 축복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 방주에 다 들어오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에 홍수처럼 하나님의 대재앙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저 훗날 하나님 예수가 이 땅에서 심판한다고 하신 날도 예수와 함께한 사람들에게는 그건 재앙이 아니고 기회의 땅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게 적과 꿀은 땅이에요. 모세가 팔십 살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모세야, 모세야, 너 서 있는 곳은 거룩한 곳이다. 어디가 거룩한 곳이요? 너 서 있는 곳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면 거룩한 땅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땅은 그곳에 호렙산에 산떨기에 불꽃이 일어난 것도 거룩한 땅이 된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크리스찬이 가는 땅은 어디든지 거룩한 땅으로 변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것이 기회의 땅이에요. 예수와 함께하는 것은 내가 종으로 팔려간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기회의 땅이에요. 예수와 함께한다면 내가 알바를 해도 그것이 거룩한 땅이요, 그것이 기회의 땅이란 말이에요. 예수와 함께한다고 한다면 목동하고 결혼을 해도 왕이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것은 사울의 땅 미갈이 경험을 했어요. 근데 다만 그 왕과 포효하는 장군을 사랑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해야 돼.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예수와 함께 있는 우리가 밟은 땅은 기회의 땅입니다. 이 시간, 이 땅을 놓치지 마세요. 이 땅을 놓치지 마세요. 이 교회에서 은혜 받는 이것을 놓치지 마세요. 나에게 준 이 우리의 가정을 놓치지 마세요. 내가 활동하고 있는 이 사회의 작은 커뮤니티를 놓치지 말란 말이에요. 여기 하나님과 함께하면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오늘 믿고 돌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을 통해서 예수와 함께하는 땅이 기회의 땅인 것을 오늘 알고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갑니다. 이 말씀이 우리 자손만대에 받아들이기를 원하오니 뜻을 이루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